됐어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주하고 다음 주는 근육치료 마사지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그 여름 휴가 때 팔월 십이일 우즈베키스탄 우즈벡을 가는데요. 이때 의사, 원래는 의료봉사 개념으로 가려다가 이번에는 의사들 교육을 시키는 게 낫겠다 해가지고 의사들 교육을 합니다. 그래서 팔월 십오일 그 그쪽에 있는 세종학당이라고 있어요. 세종학당. 여기에서 이제 이 여덟 시간 동안 근육치료 마사지에 대해서 강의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근육치료 마사지에 대해서, 그래서 예, 이때 이제 의료봉사랑 같이 들어갑니다. 우리 의사들이랑 같이. 그래서 이제 팔월 십육일까지 제가 강의를 하고, 이때 토요일이에요. 이때 이제 일요일 날 들어옵니다. 팔월 십칠일 일요일 새벽. 그래서 이번, 이번 여름 휴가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근육치료 마사지를 왜 강의를 하냐? 미리 우즈벡에 있는 의사들이 교육을 할 수 있도록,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오늘처럼 이제 이게 마지막 강의, 근육은 마지막 강의일 수도 있는데 정말 자세하게 한번 강의를 한번 해드리려고 일부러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근육치료 마사지. 일단 근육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겠죠. 근육이. 자, 근육은 분류를 한번 봅시다. 순방향이 있고 역방향이 있습니다. 역방향. 자, 순방향은 뭐냐면은 우리가 태아 자세로 가는 자세. 이렇게 구부리고 구부리고 있는 경우, 이런 태아 자세에서는 태아 자세 이쪽으로 갈 때는 통증이 하나도 일어나지 않아요. 이렇게 해도 절대 통증이 일어나지 않아요. 근데 어느 때 통증이 일어날까요? 순방향을 오래 하고 있으면은, 오래 하면 이 순방향 근육이 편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 탐진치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때요? 편해지려고 해요. 편해지려고. 그래서 편해지려고 하면은 어떻게 있어요? 계속 이렇게 구부리고 있다고. 그죠? 뭘 봐도 구부리고 있고 이렇게. 이게 구부리고 있으면은 이게 수축합니다.
이게 수축을 해요. 그러니까 순방향이 수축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래도 통증을 유발하지 않아요. 어느 때 이제 통증을 유발해요? 자, 계속 고개를 숙이고 있어도 아프지가 않아요. 그러면 어때요? 목이 굳어져요. 수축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게 안 늘어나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안 늘어나요. 그러면은 자, 순방향 때는 안 아픈데 역방향 고개를 들려고 하는데 이 근육이 지금 어때요? 수축돼서 안 늘어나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뒤에서 이 늘려주려고 하는 역방향의 근육들이 어떻게 될까요? 과부하 걸립니다. 이게 수축돼서 안 늘어나니까 역방향의 근육들은 어때요? 과부하가 걸려요. 과부하. 그래서 여기에서 뭐가 나와요? 통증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목이 뒤쪽이 아프다 해서 목 뒤를 열심히 치료해봤자 여기 계속 잡아당기니까 어떻게 돼요? 계속 아플 수밖에 없어요. 여기를 치료하는 게 아니라 어, 어디를 치료해야 될까요? 여기를 늘려줘야 돼요. 이게 늘려주고 해줘야 어때요? 이완을 시켜줘야 이게 잘 늘어난다는 거죠. 허리도 마찬가지. 이 방향에서는 절대 안 아파요. 근데 어때요? 여기서 이 근육들이 짧아져 있다. 장요근이 짧아지면 어때요? 이게 안 늘어나. 그러니까 뒤에 허리를 펴려고 하면은 이 기립근 쪽에 문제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허리가 아프다고 해서 여기에다 치료한다고 해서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순방향의 근육이 여기에 있고 역방향의 근육이 뒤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앞에서 수축하게 되면은 순방향에서 수축을 하게 되면은 이게 과부하 걸리고 역방향에서 여기에 통증이 돼요. 이게 통증입니다. 통증이 발생을 해요. 그럼 원인은 어디다? 원인은 순방향이다. 그래서 어디가 수축됐느냐를 찾아내서 치료해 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근육은 이렇게 순방향과 역방향으로 이제 나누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첨부, 심부, 요걸로 차이를 봅시다. 자, 겉에 있는 근육들은, 이런 겉에 있는 근육들은 자기 알아서 풀어집니다. 운동하다가도 풀어지고 이렇게 만져주기만 해도 풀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만약 근육통이 왔다 그래서 진통 소염제를 먹잖아요.
진통 소염제를 먹으면은 진통이 되고 통증이 나는 거예요. 파스를 발라도 나아요. 이 첨부는 그러니까 우리가 치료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예요. 그냥 놔주기만 함도 나아요, 여기는. 근데 심부는 심부는 진통소염제를 줘도 삼십 분에서 육십 분만 지나면은 다시 아파요. 그러니까 진통소염제에 중독이 돼 있어요. 심지어 뭘 써요? 마약성을 씁니다. 마약성. 그래서 심부 같은 경우는 절대 스스로 풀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깊게 침으로 치료를 해야 돼요. 그래서 장침을 쓰는 경우가 좀 많죠. 그래서 심부는 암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암 치료도 다 심부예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심부 근육 중에 겉에 있는 근육들이 뭐가 있어요? 심부 근육 중에 가장 쉽게 찾을 수 있는 데가 요 사각근입니다. 요 사각근. 이 사각근이라는 것은 이런 경추가 있으면은 일곱 개, 이 경추를 싸고 있는 근육이 사각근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싸고 있는 근육들이 사각근. 그럼 여기에서 나오는 신경, 혈관, 림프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거를 올가미랍니다. 올가미. 자, 이 사각근이 어떻게 해서 문제가 돼요? 수축에서 문제가 됩니다. 수축. 자, 수축했어요. 수축하니까 어떻게 돼요? 경추와 경추 사이가 좁아지죠. 일자목이 되거나 사각근이 수축하니까 어떻게 돼요? 일자목. 뭐가 돼요? 협착증, 디스크. 그러니까 우리가 일자목이다, 협착증이다, 디스크라고 하면은 이게 병의 원인이다라고 생각하는데 병의 원인은 뭐예요? 사각근의 수축에 있어요. 이거는 증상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 증상까지만 알고 있을지 원인을 모르는 거예요. 왜? 사각근이 수축해서 문제가 됩니다. 사각근이. 그래서 이 사각근 수축이 문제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근육 중에 주동근이라고 있어요. 주동. 그 다음에 보조근, 여기 이제 지지근. 그러니까 주동적으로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주동적으로. 그래서 주동근이라고 하고 보조근이라고. 그래서 치료 포인트는 어떻게 될까요? 치료 포인트는 심부의 역방향과 순방향을 치료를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그래서 이 심부의 근육들이 손상은, 자, 이 그 근육을 건드리기 전에 심부 근육은 근육 손상이다. 요거는 심부 근육을 치료하지 않고는 어떻게 될까요? 심부를 치료하지 않으면은 나을 수, 나아요, 안 나아요? 안 나아요. 그래서 이게 다 고질병이 됩니다. 고질병. 만성병. 자주 습관성. 이거 들어봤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십 년이 됐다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십 년이 내 허리가 아팠어. 그럼 허리가 아픈 이유가 원인이 나온 거예요. 십 년 동안 첨부 근육으로는 아플 수가 없거든. 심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부 근육을 치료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됐다? 허리가 요방형근하고 장요근을 치료하지 않았다. 내가 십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두통이 있어요. 두통. 약을 먹어도 안 들어. 그런 분들 꽤 많아요. 두통으로. 그런 경우는 뭐 어디를 치료 안 했다? 사각, 경부. 경부 치료를 안 했다. 경부 사각근이 심부예요. 또는 접형골 두 군데를 제한이 걸렸다. 경부와 접형골만 치료해주면은 습관성 두통, 십 년 전 두통이 낫습니다. 근데 여기를 치료하기 전에는 절대 낫지 않는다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사각근은 자 여기서 돌려요. 뭐 디 나인이 나와. 디 나인. 숨겨져 있어요. 이게. 여기를 대고 있으면 찔찔해요. 그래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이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근육치료의 핵심 원리를 한번 보시면은, 근육치료의 원리는 첨부의 근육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심부의 근육을 치료해야 합니다. 심부의 근육은 절대 스스로 치료되지 않고 만성적이고 오랫동안 통증을 유발합니다. 심부의 순방향과 역방향의 근육이, 근육이 원인이며 치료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심부 근육들을 이렇게 불렀죠. 사각근. 심부 근육은 자, 이렇게 한번 쓸게요. 사각근, 목이죠. 흉쇄유돌근 에스씨엠. 그 다음에 후두와 삼각하. 후두와 삼각하는 어디냐면은 요 뒤에 여기 쑥 들어간 데 있죠? 숨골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후두와 삼각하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접형골, 접형골 안에 있는 익상근, 교근. 접형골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견갑하근, 극하근. 어깨에서는 견갑하근, 극하근이 상당히 중요해요. 또는 소흉근, 대흉근. 그 다음에 오훼완근까지. 오훼완근. 그 다음 팔 쪽에서는 회외근 또는 상완골막이 있어요. 이런 것만 잘 알고 있어도 잘 치료가 됩니다. 허리 쪽은 요방형근, 장요근, 무릎 쪽에서는 내전근. 이렇게 이 근육들이 치료 포인트가 되는 거고 되는 거예요. 깊은 데입니다. 그래서 이 심부 근육들이 굳어 있으면은 만성적인 오래된 질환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근육이 수축하면 부착 지점인 인대, 연골, 관절 등의 염증, 통증, 부종, 염좌, 퇴행성 관절, 류마티스 관절 등이 발생합니다. 자, 이거 보세요. 근육들이 이렇게 쭉쭉 늘어나가지고 마지막에 어디에 붙었어요? 인대가 어디에 붙었어요? 연골도 있을 수도 있고 관절이 붙을 수도 있어. 자, 문제는 이 근육들이 어때요? 수축을 합니다. 수축. 근육이 수축하면은 이 근육은 문제를 안 일으킬 수가 있어요. 대신 뭘 일으켜요? 인대. 요, 이쪽에 계속 뭘 발생을 시켜요? 여기에 뭘 발생시켜? 염증을, 염증이니까 발열감도 있을 수도 있고 부종이 일어날 수도 있고 통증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디엠, 디에이, 그러니까 퇴행성 관절, 류마티스, 류마티스. 이렇게 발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족저근막염 같은 경우도 발바닥의 염증이죠. 발바닥. 발바닥 염증인데 여기에다 충격파를 주거나 주사를 주거나 그 발바닥에다 놓는다. 충격파도 주고 침도 거기다 놓고. 근데 그때는 나은데 이 근육이 수축되어 있는 상태니까 어떻게 돼요? 첫 발 디디면 다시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나을 수 있는 방법은 뭐다? 이 근육을 수축된 것을 이완시켜준다. 그래서 천천히 강하게 밀어준다. 침은 이렇게 길쭉길쭉 장침으로 포 뜨듯이 떠준다. 이렇게. 그래서 족저근막염은 어디의 문제다? 종아리의 문제다. 종아리 근육들이 수축하다 보니까 이 근육들이 수축하니까 거기에 붙어있는 근육들이 당기는 거죠. 발등으로 간다? 이것들이 왜 당겨요? 이게 짧아져 있기 때문에. 족무지 외반증도 이게 짧아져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발. 그래서 어떻게 해준다? 밑에서 위로 천천히 강하게 밀어준다가 중요해요. 라인을 바꿔가면서 이렇게 해주면은 상당히 효과가 있습니다. 방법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또는 이렇게 딱딱한 데에서 발을 사십오 도 정도 숙여서 발목에서 무릎까지를 밀어주는 거예요. 안쪽도 밀어주고 바깥쪽도 밀어주고 이런 식으로 밀어주는 방법이 있어요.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근육들은 이렇게 이완시켜주는 게 목적이다. 이게 이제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 자, 근육 사이에 뭐가 나온다? 아까 신경혈관 림프. 이거를 올가미에서 나타나요. 목에서 경동맥을 꽉 올가미 하니까 어떻게 돼요? 경동맥을 올가미해서 하니까 두통이 발생하거든요. 그럼 경동맥이 이게 문제가 생겼어. 그럼 어떻게 치료를 해야 돼요? 누가 이게 올가미를 한 거예요? 사각근이 올가미를 했잖아요. 그래서 뭘 치료해요? 사각근 근육을 치료해 주니까 경추에 대한 올가미가 사라집니다. 그래서 근육 사이에 신경, 혈관, 림프, 또는 이제 더 하면은 경락 같은 경우. 또 뭐가 있을까요? 뇌척수액.
경락이라든가 뇌척수액이라든가 신경, 혈관, 림프를 올가미를 합니다. 그러면 목에서 이 팔로 가는 신경을 꽉 조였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 신경 증상이 나타날 거 아닙니까? 찌릿찌릿하고. 그러면 이 신경치료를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 올가미를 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디서 올가미를 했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올가미 된 부분이 근육을 치료를 해야 된다. 이게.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근육 중에 대장은 일단은 어디다? 일단은 인대예요. 심부근육, 사각근, 융쇄들근, 접형근 이런 게 다 제일 중요하죠. 소흉근이 중요하고 요방형근, 장요근, 이런 근육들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는 치지 않으면, 치료하지 않으면은 절대 낫지 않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추나요법도 해도 이 심부 근육들이 수축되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추나요법을 하거나 체형 교정을 해도 다시 돌아옵니다. 무슨 말 알겠죠? 수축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먼저 심부 근육을 치료하고 추나요법을 하든 체형 교정을 하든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근육은, 자, 요 결 따라서 이렇게 밀어주면은 늘어나요. 근데 요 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수축이에요. 그러니까 결 따라 하면은 늘어나고 결의 수직이면은 줄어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근육을 줄였다 늘렸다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근육들은 다 어떻게 하고 있다? 호흡에 의해서. 우리가 호흡을 하면은 호흡에 의해서 다 고유 운동을 합니다. 활주를 해요. 심지어 세포 하나하나도 운동을 해야 되고, 이 두개골도 열렸다 들었다 이렇게 계속, 저평골도 숨을 쉴 때 움직이게 돼 있어요. 모든 구성, 인체의 구성 조직 부분은 고유의 운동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 고유의 운동이 안 되면 어떻게 돼요? 그 부위가 제한이 걸려요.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이렇게 움직이게 돼 있었는데, 이렇게 움직이게 돼 있었는데 이게 제한이 걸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게 이 방향으로 하면 부드럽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가면 계속 상처가 나오잖아요. 그럼 이 상처 부위가 어떻게 돼요? 다 염증이라든가 질병을 유발하고 나중에는 암까지 발생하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호흡 치료가 우선 돼야 된다. 그래서 호흡 치료는 어디서 조절해 준다? 여기서 조절해 준다. 사각근. 사각근에서 횡격막 운동을 조절해주는 횡격신경을 여기에서 올가미를 주면은 숨이 안 쉬어집니다. 횡격막 운동이 안 돼요. 자, 횡격막 운동이 돼줘야 호흡이 되죠. 왜요? 심장과 폐를 싸고 있잖아요. 그죠? 횡격막이 심폐의 문제를 조절해줘요. 그 다음에 간과 위, 위가 움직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서 올가미 됐다? 목 경추에서 여기 사각근에서 횡격신경을, 횡격막을 조절해주는 횡격신경을 올가미를 하게 되면은 호흡이 안 되고, 그리고 호흡, 횡격막 운동이 안 되니까 심폐에 과부하가 걸리고, 밑에서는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어때요? 안 움직이니까 간과 위가 멈춰버리죠. 그래서 우리가 소화가 안 되거나 체하면은 어떻게 돼요? 횡격막 호흡이 안 되면 숨쉬기가 어려우면서 어떻게 돼요? 그때 목을 치게 되고, 여기서 다시 혈관이 굳어지면서 두통이 일어나죠. 소화가 안 될 때 머리가 아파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호흡을 먼저 조절을 해줘야 된다. 자, 호흡이 잘 되기 위해서는 혀끝을 위천정 시작되는 지점에 살짝 얹습니다. 이게 소우주죠, 소우주. 그래서 소우주를 꼭 해야 돼요. 혀끝을 천정이 됩니다. 위천정에. 그러면은 자, 동맥과 임맥이 끊어져 있는데 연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몸을 어떻게 해요? 기운을 소모하는 그러한 인체에서 발전소로 만드는 거예요. 발전소로. 그 다음에 이 명상할 때 단전호흡이 자연스럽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잠을 쉽게 잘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접형골이 이게 열려요. 이게 하면은. 그래서 교정할 때 제대로 교정이 됩니다. 그래서 교정할 때 무조건 환자들한테도 소우주를 꼭 시켜놓고 해야 된다. 우리가 안면 윤곽 마사지 할 때도 마찬가지고, 척추 교정할 때도 마찬가지고, 체형 교정할 때도 마찬가지고, 무조건 이 소우주를 해야 됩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이번 시간에는 근육의 분류 및 치료 포인트, 왜 이렇게 치료해야 되는지 치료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근육? 심부, 깊이 있는 것. 이것들은 스스로 풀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무리가 되면 다시 아프고, 무리가 되면 다시 아프고 그래요. 그 다음에 순방향에서는 절대 수축에도 통증을 유발하지 않아요. 대신 어디에서 통증이 돼, 발생해요? 순방향이 이게 아무리 짧아져도 문제가 안 되는데 역방향의 운동을 하려고 했더니 통증이 유발하는 거죠. 그래서 어디가 문제다? 순방향의 수축이, 심부 근육이 수축한 게 병의 원인이고 통증의 원인이다. 그래서 치료 포인트는 일 번, 이 번이겠죠. 심부의 순방향, 역방향을 동시에 쳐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 알겠죠? 여기 치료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에 사각근 같은 경우는 경추를 싸고 있는 막인데 이게 수축하니까 어떻게 돼요? 이게 협착증과 디스크가 발생한다. 수축하니까 좁아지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신경혈관, 림프, 경락, 뇌척수에게 올가미를 주기 때문에 신경의 증상이 나타나더라도 신경을 올가미한 근육을 치료해야 된다. 두통이 발생했어요. 혈관성 두통이 발생했어요. 그러면 어디를 해요? 혈관을 치료하는 게 아니라, 혈액을 치료하는 게 아니라 이 혈관을 올가미한, 경동맥을 올가미한 데가 어디다? 목의 사각근이다. 목의 사각근의 경동맥 올가미 때문이다. 이렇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심부 근육이 손상하지 않으면 이게 고질병이 되고 막 십 년 됐다, 이십 년 됐다 했던 그런 것들이 다 심부 근육 손상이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근육은 사각근, 흉쇄돌근, 저평골 안쪽에 있는 곳, 견갑하근, 소흉근, 요방형근, 장흉근 정도가 상당히 중요한 근육이다. 그 다음 거기에 들어가기 맞서 호흡이 돼야 된다. 호흡. 그래서 호흡 안정부터 먼저 시켜줘라. 그래서 호흡에 의해서 고유의 운동을 하는 활주라고 합니다. 여기 있어요. 그래서 먼저 호흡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사각근을 풀어서 사각근의 횡격신경을 도-, 풀어주는 거예요. 횡격막을, 횡격신경. 그 다음에 혀끝을 소우주로 만들어가지고 계속 해야 된다. 이제 이게 기-, 기본적인 치료 포인트고 치료 원인이고 왜 이렇게 치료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근거입니다. 이게. 그래서 고질병을 치료를 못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우리가 그 포인트를 심부 근육을 못 찾아서 심부 근육을 건들 수가 없어서 치료가 안 됐던 겁니다. 알겠죠? 좀 이따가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경부 마사지 들어가겠습니다.